나이 서른에 공기업을 퇴사한 청년이 있습니다. 퇴사와 함께 그가 선택한 것은 세계여행이었습니다. 물론 그의 가장 큰 고민은 다시 돌아와서 무엇을 해야 할지였습니다. 그래서 컨션스9이 그를 만났습니다. 왜 퇴사를 했고 그리고 꿈을 찾았는지 궁금했기 때문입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공기업 퇴사하고 자발적 백수라는 채널을 운영 중인 김민태라고 합니다.
공기업을 들어가게 된 이유는 어떻게 되나요?
사실 처음 공기업 들어가려고 생각을 했을 때는 사실 저는 알고 있었어요. 이 일이 나랑 그렇게 잘 맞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거든요. 제가 워낙 자유분방한 성격이고 뭔가를 이렇게 주도적으로 하는 걸 좋아하는 성격이다 보니까 잘 안 맞을 거라고 생각은 했지만 어차피 내가 원하는 직업이 완벽할 수는 없잖아요. 그럴 바에는 내 삶이랑 일을 분리시켜서 일은 공기업에서 일은 하지만 그 외의 삶에서 내가 만족감을 찾으면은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이쪽에서는 그래도 안정적이게 살 수 있으니까 공기업을 들어가서 안정적인 생활도 하면서 그 외의 시간을 나한테 투자를 하자라는 생각으로 들어갔던 건데 사실 삶이랑 이 일이 분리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더라고요. 사실 이 일이 힘들거나 스트레스 받거나 이런 일은 아니지만 내가 어떠한 성취감이라든지 자아실현이라든지 이런 것과는 저랑은 조금 거리가 있던 일이었기 때문에 일적으로 그렇게 만족감을 느끼진 못했던 것 같아요.
몇 살 때 들어가셨습니까?
28살에 들어갔네요.
그래서 몇 년을 근무하셨습니까?
28살에 들어가서 1년 한 4개월 정도 근무했던 것 같아요.
퇴사를 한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퇴사를 한 이유라고 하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어렸을 때부터 막연하게 세계여행을 꼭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그래서 30살이 되기 전에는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있던 간에 세계여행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그게 첫 번째 이유였고요. 두 번째는 이제 공기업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되게 안정적이긴 한데 이렇게 앉아서 사무 일을 보고 있으면 사람이라는 게 미래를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의 뭐 5년 뒤, 10년 뒤 미래를 생각해 봤을 때 난 어떤 사람이 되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을 때 그 미래가 그려지지 않는 거예요. 그냥 똑같이 컴퓨터 앞에 앉아서 자판 두드리고 있고 주말 언제 되지 기다리고 있고 그런 모습이 상상이 되니까 더 이상 내가 여기서 일을 하면서 뭐 일적으로나 사람적으로 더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두 번째 이유였고 또 마지막으로는 어차피 내가 지금 퇴사를 한다고 하더라도 분명히 언젠가는 다시 일을 해야 될 테고 다시 일을 시작하고 나면 분명히 적게는 60, 그 이상까지도 이제 일을 하면서 살게 될 거잖아요. 인생의 대부분은 이제 계속 일을 하면서 살 텐데 굳이 지금부터 계속 일을 할 필요가 있을까? 지금 잠깐 다른 걸 하더라도 계속 언제 죽을지는 모르지만 언젠간 죽을 텐데 그때 가서 내가 그때 못 먹었던 밥이 생각이 날 것인가 아니면은 그때 내가 못 해본 꿈이 생각이 날 것인가 생각을 해봤을 때 후자 쪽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퇴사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공기업을 퇴사하고 나서 바로 시작한 행동은 어떤 건가요?
그때 퇴사를 하자마자 일단 세계여행을 생각을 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뭐 해외여행 몇 번 나가봤어도 국내에서는 여행을 많이 해보지 않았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퇴사를 하고 이제 국내를 한 바퀴 여행 돌면서 여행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바로 뉴질랜드로 떠났습니다.
어디 어디 나라를 가보셨습니까?
처음으로 갔던 나라는 뉴질랜드였고요. 그 뉴질랜드 옆에 쿡 아일랜드라고 조그만 나라가 하나 있어요.
네.
그리고 거기 갔다가 이제 아프리카로 넘어가서 아프리카 여행하고, 이제 러시아로 넘어와서 이제 시베리아 횡단열차를 타고 러시아를 횡단한 다음에 거기서 이제 몽골로 내려가서 몽골 여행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여행 기간이 총 며칠인가요?
총 기간으로 따지면 한 1년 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비용은 어떻게 해결하셨습니까?
그게 1년 반이 총 기간이긴 한데 제가 뉴질랜드에 1년을 조금 넘게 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원래 계획은 뉴질랜드를 가서 여행을 바로 하고 다른 나라로 갈 생각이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돈이 안 될 것 같아서 뉴질랜드를 제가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받아서 갔거든요. 그래서 뉴질랜드에서 1년 동안 여행도 하면서 일도 같이 하면서 벌었던 돈으로 이제 여행을 했죠.
그렇게 세계 여행을 하면서 느꼈던 점은 어떤 게 있나요?
네. 제가 처음 여행을 시작할 때는 여행에 왜 무슨 목적이 필요한가, 그냥 여행을 하면 되지 않을까, 여행이니까 라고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게 여행이 길어지다 보니까 그 여행 자체의 목적을 갖지 않고 여행을 하던 거였기 때문에 약간 혼란이 조금 오더라고요. 내가 이거를 왜 하고 있을까? 이거를 왜 이 긴 시간 동안 내가 무엇을 위해서 이런 일을 하고 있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그래서 여행이라고 하더라도 어떤 일을 하더라도 이게 긴 시간 동안 지속이 되기 위해선 그만큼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여행이라는 것도. 사실 인간관계도 그렇고 연인관계도 그렇고 어떤 관계든 이 관계가 지속이 되려면 그만큼 큰 노력이 필요하구나. 그래서 나도 목적을 갖고 여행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거는 사실 뭐 여행을 하면서 느낀 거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제 자신에 대해서 조금 많이 알아갔던 것 같아요. 나를 이해한다는 것과 그거를 인정하는 거는 저는 조금 다른 차원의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어떤 사람이라는 거를 뭐 예전부터 이해는 하고 있었지만 그거를 인정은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여행을 하면서 진짜 내가 어떤 사람이구나 라는 거를 이제 그때서야 비로소 조금씩 조금씩 인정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자면은 나는 여지껏 내가 이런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사실은 그게 본래의 내가 아니고 내가 되고 싶었던 사람으로 살아왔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내가 되고 싶은 사람과 진짜 나는 다르잖아요. 네, 진짜 나를 조금씩 인정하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앞으로 하고자 하는 일은 어떤 게 있습니까?
제가 여행을 하면서 아, 내가 이 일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 여행 관련된 사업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여행을 계속 좋아하고 계속 해왔다 보니까 아, 이걸 내가 업으로 삼으면은 좀 그래도 재미있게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시작을 했던 게 제가 마지막 여행지가 몽골이었는데 그 몽골이란 나라가 너무 좋았고 여행 사업 면에 있어서도 가능성이 많이 있어 보였어요. 그래서 몽골에서 여행 사업을 시작함과 동시에 사회적 위기가 와버리는 바람에 제대로 시작은 못했지만 이제 이 위기가 지나가고 나면은 다시 그 사업도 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취미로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긴 하지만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 제 스스로 만족감이 들 때가 많더라고요. 제가 살아오면서 느꼈던 생각들 이런 것들을 남들과 공유한다는 게 저한테는 되게 큰 즐거움이 돼서 그래서 이 채널도 계속 운영을 하면서 이 저의 살아온 스토리를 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글이라던가 아니면 그림이라던가 이런 쪽으로 계속 파일을 넓혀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혹시 같은 고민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네. 그런 질문 되게 많이 받았어요. 나도 퇴사 고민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이런 질문들 많이 하시는데요. 퇴사라는 거는 내가 어떠한 목적을 이루기 위한 그 과정 안에 있을 뿐이지 퇴사 자체가 해결책이 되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회사 생활이 불만족스러워서 퇴사를 했다기보다는 세계여행이라는 다른 꿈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이루기 위한 과정에 있었던 것 뿐이지 내가 이 순간이 너무 싫고 괴롭기 때문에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퇴사를 선택한 건 아니었거든요. 근데 대부분 그런 퇴사를 고민하시는 분들 보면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어서라기보다는 지금 일이 너무 고되고 힘들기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대다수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만약에 정말 퇴사를 고민하신다면 이 퇴사를 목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이 퇴사를 한 다음에 어떤 꿈이 있을까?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싶은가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보시면 그거에 대해서 일단 대비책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퇴사를 하셔도 절대 늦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사실 저도 이렇게 지금 와서는 말은 하지만 저도 그 당시에는 막연하게 그냥 여행 가야지, 여행 가다 보면 뭐라도 생기지 않을까? 이런 마음이었어요. 근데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목적이 없이 여행을 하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그 돌아오는 그 타격이 너무 크더라고요. 발은 양쪽에 다 걸치고 있대 이쪽이 조금 완성이 돼가는 과정에서 그때 이제 퇴사를 선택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사람이 행복해지기 위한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저는 그 중에 하나의 방법이 퇴사였던 것 뿐이고, 그러니까 본인만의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을 조금 많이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진짜 어떤 거를 했을 때 좋아하는 사람이고, 다른 사람이 어떤 일을 하는 걸 봤을 때 내가 그걸 부러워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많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